뒤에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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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리퍼.
오른쪽 라인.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한테 다 죽는다! 리퍼 좀 맞춰봐! 아니, 아저씨들! 리퍼 한 마리에! 아, 실망.
아니, 어디를 치고 있었어요? 님 바로 아래에 리퍼 있었다고요.
아니, 나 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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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스. 바스 때렸어, 바스. 오오오오오.
화물 비슷한.
얘네 아까 만난 애들 같은데.
얘들 아까 만난 애들이야.
아까 만난 애들이야.
누군데 얘네가? 아, 롤롤! 아까 그 바스, 그, 그, 그 왕의 길, 왕의 길.
롤롤 있었어, 아까.
고릴라 끊었어요.
얘네 아직도 하고 있어? 나, 나 힐 주고. 아저씨, 나 힐 줘.
바뀌었습니다.
아, 레, 쟤네 리퍼 벌써 궁 왔어?
롤롤, 롤롤, 롤롤.
아니, 잡아, 잡아, 잡아.
어, 뭐, 뭐가 이리 아프노, 이거?
오오오오.
뭐가 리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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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가 이렇게 아프노라고 했습니다.
나, 나, 나 힐 주고, 나 힐 주고.
아, 바스티온이구나.
바스티온이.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바스 있어요.
어, 내가 바스 잡을게, 내가 바스.
제발 잡아주세요.
아니, 아니, 저기 라인하르트가 막고 있어서 안 돼. 라인하르트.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고릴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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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조져버려! 나 힐! 나 힐! 아.
아니, 라인 좀 잡아봐.
어머, 나한테 다 잡으래. 나한테 바스도 잡으라 그러고, 나한테 리퍼도 잡으라 하고, 나한테 라인도 잡으라 하고.
점수 제일 높잖아.
메인 딜러라며.
알았어, 메인. 아니, 이미 금메달인데 이보다 뭘 더 잘합니까? 나한테 너무 의지를 많이 하는 거 아니에요, 아저씨들?
그럼 힐러가 잡아요?
아,
아, 말은 잘해, 진짜. 열심히 하고 있어. 오!
그래, 뭐, 왜 이래?
이거 약간 유튜브 컷 냄새 나는.
근데 이제 리퍼 죽었으니까 밀어보죠.
오케이, 가요, 가요.
엔제님이 바스 봐주시고.
아니, 저 라인 저기 붙어서 안 나와.
잡았어, 잡았어. 뭔진 모르지만 잡았어.
밀죠, 화물 밀죠, 화물.
오케이, 오케이, 잡았어. 포, 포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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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타. 그렇지.
다 잡았어.
후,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전부 다 잡았어.
쭉 밀면 돼요.
네.
이겼네, 이겼어.
옥상, 옥상.
어, 리퍼 오른쪽.
바스 나온다, 바스. 나 힐 주고, 나 힐 주고.
고릴라, 고릴라. 오른쪽에.
박아주는
바스 자리 잡았어, 바스.
위에.
아, 제발! 아, 저, 저놈, 저기 바스에 완전.
저 이 층에도 자리 잡았어요, 라인이랑 바스.
아, 저거 완전 바스에 꽂혔구만.
리퍼 뒤에.
아, 라인이 바스한테만 붙어있어.
지윤님! 열하나 고맙습니다. 음, 고마워요. 나 하나 궁 있거든요? 저 라인 시선만 돌려주면.
바스를
나 나 나 힐 좀 주고.
내가 힐
네, 힐, 힐 주고 있어요. 힐 주고 있어요.
힐 줘, 힐 줘, 힐 줘. 궁 써버리기!
아, 궁이라고요?
이게 뭐지 이 궁은?
잠깐만요, 아줌마.
아니 아줌마.
왜요, 할아버지 할저씨?
잡았어요, 잡았어요.
아저씨.
바스 끊었어요.
할저씨요?
다 비제이 언급하지 마십시오, 비제이님. 뒤에 지금 고릴라도 있고 뭐도 있고 뭐 라인도 있고.
아, 십 초 남았어, 아저씨들. 내가, 내가 잘할게, 내가 잘할게, 내가 잘할게.
네, 잘하십시오. 오빠는 코나서 잘한대.
네, 네. 죽지마, 그거에 죽으면 안 돼, 아저씨들. 아저씨들! 나 죽었어!
아줌마!
안 돼!
필요 필요 필요.
아! 비벼, 비벼! 비벼! 가고 있어!
비벼!
비벼! 붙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아무도 죽지 마! 죽지 마! 내가 허락하기 전에 죽지 마!
아 용광로 용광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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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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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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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책임지고. 아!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디바 죽으면 안 돼! 뒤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화물 뒤에 수구리.
조금만 버텨! 할 수 있어!
아. 수비하면 됩니다. 수비하면 돼요.
리퍼가 잘했네, 리퍼가.
쟤네 우리 아까 막 우리가 발랐던 애들 아니야? 아니 칠십구 미터밖에 못 갔어?
그래도 막, 막판에 좀 밀었어요 그래도.
칠십구 미터면은 십오 초 만에 달려갈 수 있는 곳 아니야?
음. 다리가 내려서.
체력 상황으로는 안 되고요.
뭐 하지? 메이 할까 메이? 메이?
우리도 걔네랑 똑같이 해야 되는데 바스 놓고 라인 놓고 이렇게.
바스 바스 잘하시는 분. 바스 잘하시는 분 하나도 없어?
바스티온 거의 안 했어요.
해본 적이 없어요.
제가 트레이서 하겠습니다.
네?
아, 토르비욘 할까? 토르비욘?
토르비욘 괜찮아요. 토르비욘.
토르비욘 좋다.
그래, 우리 이쁜 애를 꺼낼 때가 됐지. 제가 토르비욘 보여드릴게요. 아, 뭘 벌써 아재들이 집중력이 떨어져.
공격 바스가 나올 수가 있어요. 저번에 아까 우리 점령할 때도 나왔는데.
뭐, 뭐가, 뭐가 나와요?
바스, 공바스.
공바스.
아, 공바스.
할 때도 바스티온 했어 쟤는.
아, 무슨 아저씨들이 벌써 따, 체력이 딸려. 이제 한 시간 했는데.
원래 앞, 앞자리 삼 자가 붙으면은 삼십 분이면.
아이. 라인 솔저.
아니, 난 안 그런데.
라인 솔저 돼지.
기다려. 저기 아저씨들 너무 앞에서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트레이서 있다. 이거 포탑 괜찮겠네요.
너무 앞에 있으면 위험해. 파이팅하고 가자 우리 아저씨들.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전혀 힘이 안 나.
어, 알았고 오른쪽 위로 지금 둘이 올라옵니다. 셋이 올라오면 넷이 올라옵니다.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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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이게 안 되면 내려오세요.
아.
됐어 됐어. 어, 나 나 나 나 나 나 힐, 나 힐, 나 힐, 나 힐, 나 힐. 어. 누가 누가 술 취해서 화내.
아이고 아이고 이게.
미안해. 어 메이 메이야.
누가 술 취해서 화내. 막을 수 있어. 막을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저씨들. 난 믿어. 아 뭐야 내 뒤에 누구야.
나야 나.
알았어. 조심해요 조심해요. 할 수 있어요. 우린 할 수 있어.
메이.
뛰어.
어? 아!
어서 일을 해야지.
안돼.
비벼 비벼. 오 미터.
안돼 안돼.
붙어 붙어 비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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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끝났어.
아싸.
최종 점수 영 대 일.
아저씨들 이거밖에 안 돼요?
상대가 잘했네.
패배.
아, 나 마이크 끄고 있었네.
아저씨들 이거밖에 안 되냐고.
최고의 플레이.
힘들 때
아니 토르비욘이 또.
하늘에서 정의가.
어 저거 나잖아.
네.
아 파라가 잘못했네.
이게 안 좋대.
맞는 거 봐, 저거 맞는 거.
아 진짜.
아니 다 죽는구만.
얘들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저씨도 한 시간밖에 안 남았어요. 우리 점수 올려야 돼, 그쵸? 그쵸? 아저씨들 대답 좀 해봐.
한번 그러시든가 마시든가.
네, 올려야죠.
에이 뭐.
원래 점수는 솔키로 올리는 거죠.
아, 안 죽어.
아 이천칠 점 됐어.
천칠백대로 떨어졌다.
천칠백으로 떨어졌다고요?
천칠백팔십구 점.
나 이거 지면 실버야, 실버. 아저씨들. 제발 이겨봅시다.
저희가 책임지고 실버까지 모셔다 드리겠습니다.
안전 안전 운행이죠.
아, 나도 아, 나도 그렇게
안전
근데 진짜 실버로 오면 안 되는 이유가
딸려가가지고 아.
네.
진짜 애들이 멘탈 나가게 해요.
음.
힐 하면은 탱이 없고 탱 하면 힐이 없어.
아, 그것보다 애들이 잘 삐져. 게임하다가
굉장히 잘 삐져.
잘 던져요.
뭔가
아, 전설 떴다.
근데 아까 그 점수 때 일단 아저씨들이라며.
캐릭 뺏겠다고 막 던져버리고 이래요.
그러면 아저씨들끼리 삐지고 그러는 거야?
아니 아니.
왜 아저씨들이 전부 이 점수였을 거라 생각해요?
몇 살인지 모르죠.
아니 아까 아니 누가 자꾸 뭘 안주를 먹어요. 부시럭부시럭.
만두학자님. 예.
들려요?
되게 산만해지고 있어요.
네,
산만해지고.
몇입니까?
아니.
고스톱 치다 보면 요, 요맘때쯤 이렇게 딱 이렇게 그 쉬는 타이밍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지. 라, 라면 한번 먹고 뭐 그 박카스 한 마시고 뭐 이래야죠.
아 그리고 아직 아직까지 오 할이에요.
그러니까 이승 이 패인데?
응, 그렇네.
네.
모든 게임은 오 할만 하면 돼.
아니 오십 퍼센트 승률도 아니고 오 할이라고요?
히오스도 제가 승률이 오 할이 좀 넘거든요.
아니 보통은 승률 오십 퍼센트라고 하지 않나요?
아 오십, 오십 퍼센트나 뭐 오 할이나 뭐.
아니, 아, 야구 보는
야구, 야구
롯데 팬이라 롯데 팬이라.
말입니다.
저 엘지 팬이에요, 엘지 팬.
예?
아...
엘지?
엘지 오 할 했습니다.
아 엘지 올해 가을 가겠던데?
가십시오. 예, 잘 가십시오.
아, 나 모르는 얘기야.
가겠습니다.
스포츠 얘기 하지 마. 차라리 군대 얘기를 해.
엘지는 좀 선전해야 돼.
아니 님이
다 민방위예요?
저는 한화 팬입니다.
아니 엘지가 구십사 년 이후로 우승이 없죠 지금.
아. 롯데는 구십이 년 이후로 없어요.
롯데는 구십이 년 이후로. 하나는
한화 팬이라서 젠야타를 합니다.
여기 기아 기아 팬분 없는 게 참 다행이다.
기아도 공구 년 이후로 없고.
아니 뭔 얘기를 하는 거야.
뭐 보니까
음, 음, 잡혔나?
어, 잡혔다.
됐어요.
아까 걔네들 만났으면 좋겠네요.
신길각인데? 어 됐다.
아 된다.
오.
어, 걔네 아니 등급이 잘못.
뭐야?
보.
아니 쟤는 저격이잖아.
아 뭐야?
아 망고.
아 저격이야.
윈도우 메이커다.
이 저격팟이다.
아니 근데 육 인 큐는 엠엠알이 무시해요?
야.
아닌데?
평균 내면 비슷하게 맞을 거예요.
쟤는 점수가 낮춰져 있을 거예요, 점수가. 와, 이거를 저격을 해?
아니.
저건 다이아 아닌가?
쟤는 다이아예요. 와, 이걸 저격을 해? 망고야.
아 로비에 로비.
망고야, 너 킥비 줄게, 누나가. 진짜.
망고님 제가 평소에 되게 좋게 봤어요.
진짜. 킥비, 킥비 줄게.
뭐 보키엠이 있어 저기에? <laughs> 보키엠은 뭐야? 보겸도 아니고.
보키엠 제 유명한 애 있어.
아, 바가지님.
네네.
딜러 하실래요? 제가 제가 라인 한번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나 뭐하지? 어...
사부님 여기 그거 해주세요.
뭐, 뭐, 뭐요, 뭐요?
메이요, 메이. 메이 요새 좋아요.
아, 메이 좋아요. 알겠습니다. 공격인데 메이 괜찮아요?
우리 세계는
아, 여기는 그 운전이니까.
음.
운전, 운전 맵일 때 원래 메이가 좋아요. 저, 저쪽에도 메이 있네.
좋아서.
저쪽, 저쪽 메이만 잡아주세요.
아, 쟤네도 메이 있구나.
그러니까
제가 제, 저쪽 메이 잡아주겠습니다.
많이 죽어가지고. 라인 한
오, 사,
우리 라인 있어?
이, 일.
우리 라인 있어?
아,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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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여기 바로 나오자마자 그 돼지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믿어볼게.
나만 믿어, 나만 믿어.
예,
나 힐 채우고 갈게.
잡았어요.
아, 망고 좀 잡아봐.
겐지 여기 있는데.
망고 어디인데? 망고 못 잡아. 망고 다이아야. 망고 버려.
망고 버려.
와, 저 신출.
아, 한조가 있는데?
예, 윈도우 메이커가 한조미.
아니, 한조 잡아봐. 그러면 한조.
저는 저는 그냥
아저씨들, 우리 할 수 있잖아, 그쵸?
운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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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
류승룡 김호치, 류승룡 김호치 잡아, 잡아, 잡아. 그렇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한조 잡아, 한조 잡아, 한조 잡았어. 두 명 잡았어, 두 명, 두 명. 됐어, 할 수 있어. 아니, 왜 우리가 더 많이 죽었어? 아니, 입군데.
몰라, 뭐야 이거.
아니, 입군데 왜? 어, 아니, 우리 입구에 궁이? 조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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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나 잡아줄게, 잡아줄게.
안 많은 인생이었다.
<laughs> 뭔 소리라는 거야. 잡아, 잡아. 밀어, 밀어. 화물, 화물 미는 게임이야, 이거는. 한조 궁입니다. 어, 뭐야? 어디서 궁이 오는 거야?
저거 맞아.
뒤뒤뒤뒤뒤뒤뒤뒤뒤뒤뒤. 시마다 형제, 시마다 형제 잡아, 시마다 형제. 아! 잘했어, 잘했어, 잡았어. 나 나갈게. 조조조 라인 조심, 라인 조심. 옆에 메이도 있어.
이모치가 오케이 가라.
가, 가, 가.
근데 왜 아무도 안 죽지?
나, 나 궁 있어, 궁 있어.
어, 메르, 메이, 메이 때문에 내가.
뭐야, 쟤네 원숭이 떨어졌어. 쟤네 원숭이 떨어져 죽었어. 어, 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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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려, 얼려, 얼려. 메이, 메이, 메이. 야!
화물 밀면 돼, 화물 밀면 돼, 지금.
아, 뭐야, 궁이 벌써 왔어?
궁 왜 이렇게
아니, 왜 내가 알아?
망고씨! 망고씨 이러면 안 돼.
망고
아, 아니, 말이야 되나?
망고 씨래. 망고 야도 아니고.
망고씨!
망고 몇
망고씨! 아저씨들한테 이러면 안 되는 거야!
노인 공경이 없어.
얼음 공격.
아, 얼음, 얼음.
그래, 얼음 공경해. 피하면서.
좀만 밀면 돼요, 좀만.
어, 먹고 이거 먹고.
좀만 밀면 돼. 좀 진짜 좀만. 거의 다 왔어, 여러분. 거의 다 왔어.
아니, 망고씨.
망고씨! 아, 공 던졌는데!
아니, 서가 잡을 것이지.
아, 나 공 던졌는데 어떻게 됐어? 아무도 없구나.
아, 왔어. 아.
괜찮아, 괜찮아.
시간 육십 초.
육십 초야, 육십 초. 여러분, 아저씨들 힘내.
아, 겐지 끊었어, 겐지 끊었어.
아저씨들 힘내. 할 수 있잖아. 가, 가, 가. 조심히 가. 오, 잡았어, 잡았어. 토르비욘 잡았어. 어, 집안에 원숭이가 나 괴롭혀. 어, 그거 뭐야.
아, 막혔어.
아니, 겐지야. 어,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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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올려, 원숭이 올려, 원숭이 올려. 아, 집에 가, 집에 갔다 와, 집에 갔다 와, 집에 갔다 와. 아니, 아니, 나 집에 들어갈 거야, 나 집에 들어갈 거야.
아, 망치 이런 젠장. 시간 즐거웠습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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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유송, 아.
집에 간다고.
안돼, 십 초 남았어.
아, 붙어, 비벼. 아저씨들 비벼, 비벼. 바가지님 달려, 바가지님.
달린다, 달린다, 달린다.
문 열어, 문 열어, 문 열어. 안 된다. 안 돼.
아, 저 딜금이요. 저 딜금.
저 팔 초치로 금이에요.
저 딜금입니다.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영 대
정치.
공수 변경.
이 메달충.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나 여기서 정크랫 진짜 잘하거든요. 정크랫 보여줄게요. 상대는 다이아야. 다이아 어떻게 이깁니까, 여러분? 그러지 않아요? 다이아라고 상대는. 여러분, 추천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아저씨들의 힘겨운 오버워치 <laughs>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추천 한 번씩.
추천업!
추천업!
미안해요, 미안해.
시카바.
저격이 재밌진 않아요.
미안해, 미안해.
가자. 난 정, 정크랫으로 다 잡아줄게. 가겠습니다. 어른 공격할 줄 알아야지, 저격들이. 어?
아, 나 배불러.
아, 맥주 그만 먹고. 진짜.
맥주 그만 먹고 아저씨.
공장님 저 화장실 탐 없어요?
없어요. 화장실 가고 싶어요?
마, 죄송하면 죄송한 짓을 하지 마 이것들아.
어려서 그래.
어려서 그렇다고요? 저 서른하나가 어리다고요?
누가 서른하나래?
나, 나한테 한 말, 나한테 한 말 아니라.
나 상대 얘기한 건데.
아, 상대.
어.
근데 여기 서른하나가 막내야 그러면.
어, 서른한, 아니, 내가 막내지, 내가. 뭔 소리라는 거야. 나를 왜 빼고 말해.
아줌마 됐고요.
누나 왜 그래요?
시작했어. 할 수 있어, 여러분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 층에 위도.
위도우 메이커.
고릴라.
오케이, 오케이, 봤어요. 고릴라 봤어요.
오, 라인. 아, 제가.
잡아, 잡아. 그렇지, 망고 잡았어, 망고 잡았어. 위에, 위에, 이 층에, 이 층에 위도, 위도우 메이커 내려, 떨어뜨렸어, 떨어뜨렸어. 잡아, 잡아, 잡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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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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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또 고릴라.
네, 네.
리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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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아, 어.
라인.
아, 망고 뭐야? 망고 힐인드 힐인드.
어, 라인 뭐야? 어, 엄청 화려한데.
망고 힐인드 도는데?
힐인드.
저분은 저기 현지인이신가?
어, 뒤에서 리퍼가 건물 안에.
아까부터 좀 이상하신데 보키엠님 현지인이에요? 갈게 갈게. 나 궁 있거든요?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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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빵! 그렇지.
아나 뭐야 이거?
아나 나나 뒤에 잡고. 괜찮아, 천천히 하면 돼. 우리 할 수 있어.
오른쪽에 라인.
쟤네 일부러 화물 안 미는 것 같아.
아, 일부러 화물을 안 민다고?
안 민다.
저격이 재미없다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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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보키엠! 잡어, 잡어! 필두님 잡어, 잡어! 잡어, 잡어! 보, 보키엠, 보키엠 저거는 현지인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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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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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숭이, 뒤에, 원숭이, 뒤에, 원숭이. 아! 아, 안 돼! 아저씨 죽지 마! 죽지 마! 궁 피해! 궁 피해!
나 힐, 나 힐, 나 힐, 나 힐, 나 힐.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힐 줘, 저분 힐 줘. 갈게, 갈게. 아, 여기서 기다리고 있네. 나한테 안 되지.
네?
나한테 안 되지. 왜냐면 난 집에서 쏘니까. 그렇지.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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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라인.
어디, 어디, 어디. 뒤에, 제 돌고 있어.
네, 뒤에서 열심히 돌고 있어요. 열심히 돌고 있습니다.
제 힐인드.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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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안 돼! 조금 남았어! 아. 현지인이야?
저격 간다님 여기 있다.
아, 나 글로 못 가고 있어, 아저씨들. 나 집에서 꺼내줘야 돼. 그 호의는 막을 때가 아니라. 어어어어, 조심해, 조심해, 죽지마. 누가 죽었어?
위도우한테 죽었신 거.
애들 다 어디
위도우, 위도우한테 죽은 것도 아니고, 그거는 <laughs> 아나한테 죽으신 것 같은데?
그래요, 위도우한테 죽었네.
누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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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조심, 조심, 조심.
아, 신났네.
그렇지!
뭐야, 어딨어?
하나 잡았어, 하나 잡았어. 나 갔다 올게. 이때키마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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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어, 아, 어, 아, 뭐야!
유승용 기모? 어, 왜,
가! 기모치 가! 가, 가, 가! 밟아, 밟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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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았어! 조져, 조져! 그렇지! 힐 나이스. 망치 조심하시고.
오, 위도우가, 아, 뒤에서 그냥, 아우, 무서워라.
괜찮아, 나 위도우 잡을게, 위도우 잡을게.
뒤에서도 왔고요.
자자자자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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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못 나와. 조심, 조심, 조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잡았어, 저격 간다, 잡았어.
조져, 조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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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됐어, 됐어. 잡았어, 뭔가 잡았어. 보킹 잡았어. 현지인이야, 저 사람.
현지인이라니.
현지인들이네.
아, 현지인들이네 진짜.
아, 진짜.
다이아 별거 아니네. 음, 다이아 별거 아니야.
져준 거 아니에요? 져준 거예요.
아, 그, 그런 말 하면 안 돼. 그런 말 하면 안 돼. 이건 우리가 이긴 거예요.
칠십 점 별거 아니네.
그걸 안 밀었어.
음, 다이아 별거 아니야. 다이아 이건 뭐 금방이지.
뭐야.
음, 서필도님.
나 일부러 왜 져? 너 져달랬나?
이게 저기 파츠라고? 음.
박대권 저 사람 굉장히 열받은 것 같아.
아, 쟤네 근데 점령전 나왔어야 되는데 이거 나와서 좀 안타깝다.
음.
그러게. 박대건 진짜 빡쳤을 것 같아.
감사합니다.
박대건?
저 사람은
저 사람은
아. 아, 저기 한 명이.
팀신이 아니라 <laughs> 일반.
아, 육 인 큐 아니었어요?
진짜 현지인.
네, 오인 큐였어요.
네, 오인 큐인데.
새봄님 잠깐만 쉬었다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화장, 아, 벌써 쉬었다가 알겠어.
그 공장님 장실탐 좀.
아니, 아니, 저격 또 올 거 봐.
아, 여기, 여기 화장실 갔다 와요. 아, 그래서 쉬어줄게.
담배도 한 대 피우고.
네, 아, 담배도 한 대 피고.
예, 공장님 저 담배 탐 좀.
네, 저도 담배 좀.
아, 예.
<laughs> 그러면은 저기 오 분까지 오세요. 오 분까지.
저는 아저씨가 아니라서 안 쉬어도 되겠네요.
저도요.
빨리 화장실 갔다 오세요, 두 분.
저는 나쁘지 않았어요.
네, 그냥 존중합니다.
아, 나 진짜 아저씨.
샤, 샤.
아, 네, 이거 너무 좋아.
그쵸.
몰라.